연아마틴 상원의원이 캐나다 장애인 재단으로부터 공로상을 받았습니다. 재단은 마틴 의원이 국내 장애인을 위해 힘써왔다며 킹 클랜시상을 수여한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 2010년 한국장애인올림픽 명예고문을 지낸 마틴 의원은 2012년 캐나다 장애인재단 이사직을 역임했고 지난해 5월에는 매해 6월을 시청각 장애의 달로 지정하는 발의안을 상원에 상정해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. 이날 마틴 의원은 수상 소감에서 장애인들이야말로 매일 도전하고 극복하고 있다며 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번 갈라 행사에는 온주의 엘리자베스 도스웰 부총독과 고위 관계자, 선수들과 후원자들이 참석했습니다.